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뱃살 그중에서도 툭 튀어나온 내장 지방을 팍팍 태워줄 음식 다섯 가지를 엄선해서 소개해드릴게요. 보기 싫은 뱃살은 물론 건강까지 위협하는 내장 지방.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날려버리자고요. 자, 그럼 내장 지방이 왜 문제일까요? 내장 지방은 피하 지방보다 훨씬 빼기 어렵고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무시무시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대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음식들만 꾸준히 챙겨 먹어도 내장지방 걱정은 끝. 첫 번째, 내장지방 타파의 선두주자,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에는 클로로젠산이라는 아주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우리 몸속 착한 지방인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켜서 칼로리 소모를 확 늘려준대요. 껍질째 먹으면 효과가 더 좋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슈퍼푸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 역시 갈색 지방 세포를 자극해서 지방 연소를 팍팍. 게다가 섬유질과 비타민씨까지 풍부하니 건강에도 좋고 뱃살 빼는데도 좋고 완전 thank you죠. 세 번째, 녹색 채소의 왕 케일입니다. 케일 역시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이 듬뿍 들어있어서 내장 지방 감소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먹으면 good. 칼륨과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혈압 안정에도 도움을 준다니 이 정도면 만능 채소 아닌가요? 네 번째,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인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지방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착한 역할을 한대요. 게다가 신진대사까지 높여주니 내장 지방이 활활 타오르겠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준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매콤한 맛이 매력적인 생강입니다. 생강은 몸에 열을 내서 체온을 높여주고 복부 지방을 녹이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서 뱃살이 찌는 걸 막아준다는 사실. 차로 마셔도 좋고 요리에 넣어 먹어도 좋고 활용도 만점. 자, 오늘 저와 함께 내장 지방 태우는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꾸준히 챙겨 드시고 틈틈이 운동도 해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